어? 불을 저 위에 걸 켜야 되는데 없는 걸 켰네. 그렇죠. 안녕하십니까. 먹두리 첫째 백성환입니다. 오늘은 또 동생이 꽃을 또 우리 어머니가 엄청 잘 키웠는데 이 비료까지 줬다네. 비료. 비료까지 줘가지고 어, 크긴 잘 컸어요. 꽃도 이렇게 많이 피었었는데 이제 시들고 있어요. 그래서 밥상에 또 꽃을 갖다 놓고. 응? 어머니 이제 그냥 드셔요.
나는 먹었다.
이렇게 많이는 못 먹어요, 저도.
아이고 허리가 아프다. 아이고.
이런 거 그게 음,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 지금 이 천국에. 뜨거운가? 뜨겁구만.
<laughs>
음, 엄청 무겁네. 이게 살이 들어서 그런가.
여기 앉아서 먹어. 더러운 게 좋더만. 성열이, 성철이 안 와? 참, 세상 우리 성주 큰 놈 새끼 봐. 여놈 챙기기 무슨 지혜비 줬더니 여다 세상 놓고 갔네. 자발을 내 놈들. 아이고 내가 못 살아. 따뜻할 때 먹어. 그거 앉아서. 뜨거울 때.
아니다.
뭐? 뜨거울 때 먹어야지. 저리 앉아. 하다 꽃 멋있다.
그러지 엄마.
음. 아이고 멋있네.
이 소고기 뭇국에 이거 어저께 먹어봤더니 맛있더라고. 이거 홍합탕.
응? 그렇게 하냐? 아까 저렇게 하냐?
홍합탕 맛있더라고.
어, 성현이가 이렇게 놓네 놔둔가? 이, 이쪽에 엄청 피기는 폈는데 아 이렇게 해놨네.
엄마.
살 버릴 때 찍어야 한대.
그게 다 시들었네.
에이, 엄청 이뻤는데 세상에 다치네.
이제 시들고 있어.
그냥 기가 막히게 사람들이 다 찍어갔는데.
근데 진짜 오래 피네 엄마.
오, 오, 방, 한 달 넘었나? 여기를, 응?
엄마, 그 저번에는 깻잎지 담그는 거 알려줬는데 이번에는 그 뭐지? 갓지?
아, 그, 그 양반들이 다 더 잘 알아서 담아 먹어.
갓지. 갓지 양 담근 거 알려달래요.
그 양반들이 더 잘 알아서. 그런 데는 뭐, 시장에 갇혀갖고, 뭐, 잡저 만난 놈 데리다가 얼마든지 담아 먹어.
음. 그래도 갓지 담그는 것 좀 알려줘.
아, 그 양반들이 더 잘 짜다 담아 먹은단 게?
누가 왔나?
아이고,
마,
응?
이건 우리 김치요?
아니요.
송건네 집에서 어떻게 고문네 지도 않고 있은 게 밥 먹고 있은 게. 어? 작으면 오셔요? 진잡다요.
다 먹었어.
음. 안녕하세요.
응. 아이고, 그나저나 욕받네.
아, 뭐, 뭐 소리서 욕봐요.
아, 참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작은 집도 쬐깨석만 있어요. 혼자다고 그냥 싹 잡사버려요.
응.
신게. 쉬어서 못 써.
응.
이거 떡 잡사요. 요지는 지세지네는.
아, 아, 뚝 갖고는 먹었어. 뚝 갖고는 먹고, 먹고는 먹고. 아이고.
무긴 고무가 녹사를 주어 고무도 지세 안 지낸다고. 그거 끓였어.
응.
밥만 담아놓는다고서. 봄내도 조금 더만 해가 밥만 담은 게.
그래서 준이가 언제든지 욕, 욕 본 게도.
고무 말이 그러지. 이거 잡사요.
아, 금방
유튜브 찍은 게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이제 먹게 여기서. 아이고.
저 복고도 남았어, 이거.
맞아요. 이 영상이 나가면 음, 우리 아버지 기일이 어저께라고 우리 엄마 다 얘기했어요.
헛살에도 욕보지, 언제든지.
그래서 반찬이 좀 틀려진 거예요. 맨날 먹던 반찬이 아니고
응.
성숙이 이거 먹으라고 했더니 안 먹었네. 왜 안 먹었대요? 먹으라고 댕기나.
그래서 성별이도 옆에 있는 거고.
이거 깔아 잡사요.
응?
이게 거시기야. 이게 이게 묵은자. 잡사요.
아, 그전에는 곡성게 이런 것도 잘했어.
에.
죽은 게 이런 것도 소용없고, 너무 가서 얻어먹은다고 그냥 막 제가 눈을 흘기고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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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찍은 게 아무 말 떠지 말라고.
응?
여기.
응, 응. 그렇게.
우리 아버지, 아버지로 치면 작은 어머니가 오신 거예요. 작은, 작은 집 할머니. 음.
너가, 너가 인정 많은 사람이 어디가 있간게.
잡사요.
아, 그만 먹어.
어머니한테 제사 차리느라고 욕 받다고 아침부터 인사차 오신 거예요. 오늘은 어머니가 갓김치 담그는 방법을 알려주려고 했는데 오늘은 안 되고 다음 촬영 때 알려드릴게요. 어저녁은 엄청 시끄러웠는데 아침 되니까 조용하네요, 집이. 옛날에 그 전에 절건 같다고 사람 없으면.
오늘 진짜 눈이 쫙 살짝 왔구만.
근데
예, 애기들이 겁난 게, 아이고, 손지들이 큰 게 그냥 방가 그냥 미어지지 앉아갖고.
응.
가끔 한 번씩은 대가족 태우면, 아, 전화 와버렸네, 자꾸.
어딨어? 어딨어? 사천? 사천 오늘 장기 온다면서.
어, 우영아. 어, 어, 좀 이따. 어, 어디요? 어, 이따 커피 한 잔 먹으러 갈게. 어,
고모 있냐고 물어봐. 끊었어?
응.
없다.
빨리 말해야지, 엄마.
어?
빨리 말해야지.
난 그, 말을 혼자 그랬지. 고모가 욕받는데 끼고 붙이고. 작은 집이라 아무것도 안 줘서 알았더네.
응, 저기,
껄쩍지근해요. 없어. 부시래기 밖에, 부시, 찌끄레기 밖에.
없어. 떡이랑 뭐 싹 벌써 나눠줘 버렸어. 저, 저, 음.
세 개, 세 개 남았어, 세 개. 어, 나보고 가져가래. 그거 안 가져갈 건데.
전도, 전도 채반도 몇 개를 했는데.
아, 너도 가져가라는 거. 저거 양무당 싹 갖다 줘 벌써. 여기, 여기치 두 개 띄고.
잘써, 어, 아, 잘써.
너희들 안 먹었던 게 조금 맛보라고 남겨놓고. 옷이야지 맨네. 어디 그 너보고 두 개 갖다 주란다는 것을 깜빡했어. 식승열래.
갖다 줬어야죠.
잊어버렸어. 나 정신없어. 쫓겨 있으면 너희들이 이제 요양병원으로 짚고 갈란가 몰라.
응?
<laughs> 잡사 자금해.
응? 그래.
잡사요.
그만 먹고 자.
이건 무나물이고요. 이거는 토란대. 이건 콩나물.
엄마, 형이 엄마 요양병원은 절대 안 데려간대.
응? 뭐래요?
형이 엄마 요양병원으로 절대 안 데려가.
아, 아, 봐야 이제. 아,
이건 꼬다리하고, 이건 홍합국, 홍합.
그러기 전에, 그, 그러기 전에 죽어야요.
응,
음, 진짜.
거기 가, 거기 가면 안 돼. 두산하고 갖고 오래 살린 통은.
이게 홍합인데 엄청 맛있어요, 이게.
응,
음.
아유,
게를 하나, 근데 게가 엄청 무거워요, 이게.
응.
조그만 놈 할매 하나 드려야겠다.
아, 있다요, 있다.
응? 아니요, 요.
있다. 근데 있다요. 끝나고요.
응. 아니, 여기서 잡수면 돼.
야, 뚜껑을 어떻게 하냐? 이거 여기서 하냐?
여기 갖고 여기. 형.
응? 야,
무슨 놈이구만.
속창 것 봐.
암놈은,
웬만하면 먹어라.
응.
왜? 절반 먹을래, 그러면?
아니? 뭐.
아, 맛있네.
음, 왜 성철이 안 와?
응?
저는 아니, 성철이 밥 안 먹대야.
온다고 써.
걔 먹어. 충렬아. 니가 큰 놈 하나 지금 끊어서 충렬이 먹어버려, 우선.
아니, 절반 주려고.
나 어제 먹었어.
음.
이거 안 먹은 사람 뭐 있어, 어저께. 그 많은 게를. 자.
안 먹는다, 내가.
저, 먹어. 전주 애기들 먹었냐? 그게?
응, 응.
먹었어?
와.
어, 주연이가 돼지고기를 잘 먹는다. 어,
어제 돼지고기가 끝내주더만.
그, 그게 만난 놈이요.
아유.
근데 그놈을, 이제, 이제 앞에
이게 살이, 살 봐, 살. 살이 엄청나게 많이 있네.
그리고 지연이하고 형이 다 먹었어.
맛있더라고. 두 개 삶아서 창다 놓고 저녁 먹으려고 했는데, 하나를 성추로 줘버려갖고. 야, 그거, 그거, 그거 띄고 먹어야지. 그게, 그거 띄어, 그거, 그거, 그거.
어떤 거?
그거 가상 그거.
아, 이거?
응.
왜 이거 못 먹는 거요?
그거 띄더라고. 살쪘구만.
나는, 아, 또 엄청 엄마, 걔가 살이 통통해 보이네.
성열아 먹어. 물 끄,
요봐.
어.
커피 타줄게.
살 봐, 살.
아니, 커피 우유.
우유, 그래 우유 있으니까 먹어.
형, 물.
성철 성아 밥 먹으랴.
어.
응.
와.
이거는 상품을 이제 우리가 그냥 똥을 타고 돌아다니마.
뭐, 할머니 빵 드려.
응? 어. 빵, 빵을 몸에 먹으라고 사왔더라고. 그리고 빵 하나 갖고 가요. 하나나 먹- 먹구만. 빵 없구만.
아, 자, 오늘은 성렬이가 여기 꿀 준비해봐, 엄마.
빵 없구만.
어?
어, 빵 누가 먹었냐?
주인하고?
성렬이가 와서 이렇게 먹어주고 같이, 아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빵 없구만.
감사합니다.
다 먹었어?
음. 음.
성철이를 불러봐, 얼른 그만.
알았어, 성철이 부를게.